오늘 드라이버 스핀 량 줄이는 법? 뭐 드라이버 스핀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인데, 내가 공이 날아갈 때 공이 어, 어떻게 돈다 그랬어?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백스핀 아니야?
어, 뒤로 돌잖아.
그치, 그치.
그럼 그 뒤로 도는 게 공이 날아가서 떨어지는 동안 그 횟수가 많으면 좋을까?
응.
적으면 좋을까?
적으면.
찍었지? 아무래도 백스핀이 많으면 떨어져서 굴르는 것도 많이 없을 거고, 바람 부는 날은 바람도 많이 탈 거고, 그치?
응,
스핀량이 적으면 같은 거리를 날아가도 더 많이 구르니까 더 많이 갈 거고. 스핀량이 왜 많이 나올까? 되게 단순해. 당구로 비유하면
응.
이 공에 이렇게 식기를 준다고 하잖아. 이 공에 스핀을 많이 줄 때.
그래? 난 몰라.
근데 큐대를 이렇게 세운단 말이야.
응.
이렇게 해서 찍어치잖아. 그럼 스핀이 많이 먹잖아.
아,
공을 밀어칠 때는 큐대를 낮춰가지고 밀잖아. 자, 이거를 골프에 적용하면
응.
다운스윙이 가파르면 백스핀이 많이 일어날 거고, 다운스윙이 이제 완만하게 뒤에서 휘두르면 스핀이 많이 안 걸리겠지.
아,
그래서 내가 그 저번에 드라이버 레슨 찍을 때 이렇게 뒤에서 휘둘러야 된다 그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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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공이 여기 있으면 공 뒤에 스티커를 붙이고 이 공을 보고 휘두르라 그랬잖아.
응, 응,
뭐 또 하나 덧붙이자면 뭐 피니시 할 때 이렇게 뭐 뒷발 뒤꿈치를 본다든지, 이게 뒤에서 휘두를 수 있는 연습 방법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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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깨가 나가면서 치니까 너무 이, 이 진입 각도가 너무 가파른 거지. 그러니까 백스핀이 많이 일어나는 거고. 되게 단순한데 그냥 골프로만 이게 적용을 시키려면 복잡하게 생각하시거든.
응.
여기 좀 띄워봐, 띄워줄래요? 내가 먼저 가파르게 한번 쳐볼게. 될지는 모르겠다. 내가 이걸 안 해봐가지고 스핀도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
되게 잘 맞은 것 같은데.
삼천백. 자, 하나만 더.
최대한 가파르게 쳐보는 거지?
응.
자기 기준에?
한 삼천 뭐 조금 넘어가네.
음,
그지?
음, 음.
나는 몇이 나오려나.
그럼 자기 이제 자기가 치는 일반 스윙으로 쳤을 때 가파르게 치세요?
응. 가파르게 지금 몇 번 치니까 이게 또 그렇게 되네.
아, 그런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보여줘봐. 리얼로? 음,
내가 평소에 이, 평소에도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왔다 갔다 해.
그래? 음. 아까랑 자기랑 지금 친 거랑 좀 어떤 거에 신경을 쓰고 쳐, 쳐본 거야?
머리를 조금 더 뒤에 두고 쳤어.
아, 아하.
머리를 조금 더 뒤에 두고 팔을 조금 더 빨리 휘둘렀거든.
음흠. 뭐, 다른 분들은 어- 얼마나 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그렇게 한번 쳐보면 좀 달라질 수 있겠다.
아무래도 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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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입 각도가 좀 완만해질 것 같은데.
음, 음, 더 줄어들었어.
어쨌든 이 진입 각도가 중요하지.
진 각도.
스핀량은. 음.
음,
그러니까 채를 너무 이렇게 오래 가져가지 않고 좀 뒤에서 던져주는 게 중요하지.
음, 음. 오케이, 오케이. Good. 고마워. 오늘도 짧은 팁 알려줘서.